금산은 산간분지로 칠십이 퍼센트가 산이며 해발 평균 이백오십 미터의 고지대다. 미네랄이 많은 사양토질과 일교차가 큰 기후 등 금산은 인삼 재배에 적합한 자연 조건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일까 금산 인삼 육 년근은 산삼하고도 안 바꾼다고 할 정도로 금산 인삼은 인삼 중의 인삼으로 인정받고 있다.
이게 육 년근이에요. 지금 저 금산인삼 육 년근이면 산삼에 버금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잔뿌리가 많아야 그 저 영양분을 많이 흡수를 하니까 그래서 잔뿌리 많은 삼이 좋다고 하죠.
인삼 정과는 하동 정씨인 명인의 족보에도 등장한다. 정도수는 명인의 십칠 대 조상인데 그 부인이 인삼 정과를 만들어 먹고 정과를 진상했다고 기록돼 있다. 진상품으로 올려진 인삼 정과는 대대로 내려와 명인의 할머니까지 이어졌다.
그래서 제가 고른 것은 예, 까만 바탕을 골랐는데 까만 바탕을 식, 저, 세척을 하고, 어, 흙을 씻어보면 흠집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 까만 바탕을 선호를 하는 거죠.
세척한 수삼을 일일이 대나무 칼로 껍질을 벗긴다. 이를 탈피 또는 거피라 한다. 대나무 칼을 쓰는 이유는 금속 성분이 닿을 경우 인삼 성분이 파괴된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그게 이제 옛날에는 이 쇠붙이가 나면 그 약효가 떨어진다고 해서 쇠붙이를 안 닿게 하려고 대나무 칼을 만들어서.
삼하면 요런 다리새, 다리새 이제를 잘 파줘야 되고, 또 머리 부분에 그 뭐 이물질 같은 게 많이 찌고, 또 요 저 싹난 부분이 잘랐기 때문에 요 그 저 싹이 그, 그 지푸라기 같은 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제거를 하고.
탈피를 마친 수삼은 다시 몇 차례 씻고 헹구기를 반복한다. 삼을 씻고 시루에 담는 이 과정은 모두 할머니, 어머니가 했던 방식 그대로다. 시루 속 인삼은 완전히 증숙시킨다. 인삼이 말캉말캉해져야 꿀을 잘 흡수하기 때문이다. 증숙된 삼을 찐삼이라고 하는데 찐삼은 색깔이 하얗고 성분은 홍삼과 같아진다. 수삼에 비해 사포닌 함량이 수십 배 증가해 약효가 크게 좋아진다고 한다. 잘 찐 삼은 당침 항아리에 옮겨 가지런히 정리한다. 여기에 꿀을 넣어 숙성시키는데 이를 당침이라 한다. 당을 삼에 침투시킨다는 뜻이다. 이때 당이 잘 침투하도록 삼에 침지를 하는 일이 많은데 명인은 침지를 하지 않는 게 특징이다. 꿀 채우기가 끝나면 중탕용 가마솥과 당침 항아리 사이에 물을 붓는다. 중탕 방식의 가열은 명인만의 방식인데 바로 할머니가 했던 그 방식이다. 당침과 숙성은 한 달 정도 지속된다. 물이 끓으면서 당침을 하고 불이 꺼지면 숙성을 시키는 것이다.
자, 엽니다.
한 달 이상 중탕에서 가열되고 숙성을 거친 정과는 붉은 홍삼이 된다. 숙성은 발효와 다르다. 발효가 되면 맛이 변하지만 숙성은 맛을 그윽하게 한다.
반갑습니다.
예. 예, 이것은 인삼을 예, 깎아 가지고 그 시루에 쪄서 어, 꿀로 재워 가지고 숙성시켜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쓴맛이 없고 그 향긋하고 또 달달해서 어, 거부감 없이 먹기 좋게 만드는 거예요.
네.
한번 어, 드셔보세요.
네.
자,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예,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음.
어때요?
엄청,
먹기 맛이?
음. 뭐 달콤하고,
예, 예,
음, 그, 스무스?
예,
<laughs> 한국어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그, 어떤, 더 부드럽고,
예, 예, 예,
음, 인삼 맛도 당연히 더 나오고, 음, 그냥 엄청 맛있어요.
예, 예.
음,
쓴맛이 원래 인삼맛. 근데 꿀로 찐 거라서 달콤한 맛도 나잖아요.
네.
음, 그게 이제 조화롭게 되는 그런 맛.
그 매일 드시는데, 예, 요거 한 뿌리 가지고 그, 그 이틀 드시면 돼요.
매일 드셔야 할까요? 네.
아, 그러면 이제 한 달 충분히 드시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뭐 먹는 거야 하루 한 뿌리 다 먹어도 되는데 꾸준히 그 오래 먹어야 그 저, 저, 그 효능이 좋고 힘이 많이 나니까 그래서 꾸준하게 드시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아.